네, 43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함수 fx는요, 최고차항이 2분의 1이면서 x는 p를 축으로 한대요. 그럼 f는 2분의 1 x 마이너스 p제곱이라고 쓰면 되는데 뒤에가 뭘로 끝날지 몰라. 그치? 그 다음에 gx라는 녀석은 2로 시작한대요. 그래서 똑같이 p가 축이니까 이렇게 식을 써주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fx에서 gx를 빼래. 요거 이항하면 fx 빼기 gx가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식을 써보면 2분의 1 x 마이너스 p제곱 더하기 m에서 2x 마이너스 p제곱 더하기 n을 뺄 거예요. 이렇게. 근데 f에서 g를 뺐을 때 그 값이 0 이상인 그 범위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. 마이너스 1부터 5까지라고. 그럼 요거 좀 정리를 해볼게요. 마이너스 2분의 3에 x 마이너스 p제곱이죠. 요거 똑같이 생겼으니까 2분의 1에서 2를 빼면 얘가 될 거고 m 마이너스 n이 0 이상인 해의 범위가 얘가 됐다는 거예요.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, x가 5인 애가 이거 사이값이어야지 되니까 요런 범위가 된 거잖아요. 그러면은 요 녀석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3을 곱해주면 방향이 변하면서 마이너스 2분의 3 x제곱 마이너스 4x 빼기 5는 얘가 될 텐데 이 식과 이 식이 같았단 얘기야. 그러면은 축 P라는 거는 요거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면 되는 거잖아. 아, 그러니까 축 P는 x값 2가 되는 거구나. 자, 여기까지 알았습니다. 근데 뭐라 그랬냐면요. P값 2는 찾았거든? 근데 F4에서 G4를 빼래. <clears throat> F4 빼기 G4요. F에서 G를 뺐잖아. F에서 G를 뺀 게 이거고 그게 이거 아니었나? F에서 G4 뺀 거. 그러면 요 녀석한테 X에 4를 집어넣으면 F4 빼기 G4를 다 한 거거든. 그치? 그러면 지금 요 녀석과 요 녀석이 똑같은 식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줄에다가 4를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. 그럼 마이너스 2분의 3에 16 빼기 16 빼기 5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5를 곱하게 되는 거고요. 2분의 15가 되겠습니다. 자, P와 F4 빼기 G4를 곱하라고 했으니까 요거랑 요거랑 곱해주면 문제의 정답 15가 만들어지겠습니다.